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박수를 왜 안 치는 거야, 이거? 잡아 내 손을 잡아. 지치고 힘이 들면 나를 불러줘. 너의 눈빛 너의 말투 보고 싶은 걸 알아. 네 맘을 알아. 외롭고 슬퍼지면 나를 찾아줘. 감싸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줄게. 사랑해 love me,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 I love you, kiss me, kiss me. 세상에 둘도 없는 흑기사야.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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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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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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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감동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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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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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줄게. 아, 많이 웃어. 아래서 위를 찍으면 얼굴 너무 높게 나오는 거야. 사랑해 love me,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 I love you, kiss me, kiss me. 세상에 둘도 없는 흑기사야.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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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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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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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행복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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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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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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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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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날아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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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감동을 줄 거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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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사랑할 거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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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지 마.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 줄게.
김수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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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수찬. 아니 우리 동생들은 잠깐만. 어, 동생들은 멘트도 하지 말고 바로 노래 계속하라고 계속 틀어주시는 거예요, 엠알이? 오랜만에 와가지고 신나 죽겠는데 지금. 네. 아니 우리 동생들은 지금 오빠랑 눈싸움 하자는 거야. 그래서 같이 김수찬 좀 외쳐줘. 인천 청소년가요제 출신인데 오빠도. 김수찬, 김수찬. 네. 감사합니다. 왜, 왜, 왜? 무슨 일 있어요? 네. 아, 머리띠 하려고? 네. 반갑습니다. 네, 제 소개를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제가 십팔 회 출신인가요? 십구 회 출신인가요? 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십구 회 인천 청소년가요제 대상 출신인 요즘 방송 활동을 아주 왕성하게 또 열심히 하고 있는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어, 저는 솔직히 원래 방, 이게 행사장이나 공연장 가면은 딱 나와서 그 노래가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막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막 박수가 이렇게 막 환호가 막 터지고 이런 상황들이 항상 적응이 되고 그랬는데, 확실히 이게 젊은 청소년 친구들이 많이 있는 무대이다 보니까 다들 찍어 제끼기 바빠가지고 다들 이렇게 핸드폰 드느라고 박수도 안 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중간에 약간 당황은 했지만 그래도 약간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여러분들 찍는 건 좋은데 기왕이면 오빠하고 형이 좀 눈을 좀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많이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대답도 못해요. 좀 대답 좀 해주세요. 민망하니까. 네. 어, 청중평가단이요? 네? 청중평가단이요? 아, 그러면 심사도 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음, 오늘 좀 출연자들, 참가자들 좀 노래 잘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아, 말 걸지 말까? 미안해요. <laughs> 그래서 네. 저도 어, 뭐라고 말, 왜, 왜 친구를 막아요? 왜? 뭐라고 하시는데? 뭐라고? 말해봐요. 편하게 말해봐요. 청중평가단 마, 편하게 말 좀 해봐봐요. 뭐라고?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사진 찍어달라고요? 아, 근데 또 이게 사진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찍어드리다 보면은 이게 시간이 늘어져가지고 아직 시상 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 우리 오늘 출연자분들, 어, 참가자분들이 어, 시상하다 김수찬 안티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자기가 상 못 받는지 되게 기다리고 있는데, 왜냐면 저도, 저도 기억에 앞에서 가수가 노래도 많이 하고 말 많이 하고 이러면은 하, 상 못 받는지 궁금해 죽겠는데, 네, 안티가 될 수 있어서 사진은 네, 제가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공연장에서 찍어주는 걸로 할게요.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이런 것까지 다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우리 동생들. 하, 감사해요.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오는 길에 예전에 그 인천 청소년가요제에서 그때는 이제 경인방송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그때 청소년가요제를 진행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 김수찬을 발굴해주셨던 그 피디님하고 또 연락도 주고받고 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 대상을 주실 때, 김수찬 대상을 주실 때 앞으로의 인천 청소년가요제가 빛날 수 있게 어, 가수가 될 만한 제목을 대상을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줬다라고 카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제가 항상 인천 청소년가요제나 뭐 전국노래자랑 이런 출신이라고 주변에 떠들어 제끼면서 네, 방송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그 참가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과 얻으시면은 앞으로 방송활동 하시는데 많은 그 홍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곡으로 제가 보내드릴 노래는요, 김수찬이 요즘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김수찬의 자작곡 솔직이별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게 참가자로 온 게 아니고 저 초대 가수로 온 거예요. 이게 무대에서 노래하는 입장에서 앞에 객석에서 박수 안 치면 얼마나 민망한 줄 아세요? 네? 몰라요? 알아주세요. 네. 솔직이별이라는 김수찬의 자작곡, 너무나 귀엽고 연인들하고 막 헤어져도 봤잖아요. 그런 귀여운 가사가 좀 인상적인 그런 곡입니다. 안무가 굉장히 쉬우니까 따라하실 분들은 따라, 우리 찬이 사랑은 따라하실 거죠? 네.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솔직이별 보내드리겠습니다.
후회하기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말 솔직하게 날 떠나서 불행하기 숨겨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기 나만의 사랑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느끼기. 눈물이 날라가도 내 발에 변치 않아. 하루하루 슬퍼하기 내 맘 변치 않아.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나 떠나서 불행하기 숨겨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놓친 거 후회하기 나만의 사랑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느끼기 나는 치면 후회하기.
아, 감사합니다. 이제야 좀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솔직히 제가 앞서서 이게 무대 올라가기 전에 여기에 그 참가자분들이 앉아 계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무대보다도 좀 더 긴장되고, 저 뒤에 흔드시는 분도 참가자예요? 아, 진짜 좋은 결과 있기를. 근데 이게 참가자분들도 참가자분들 성향이 다 다른 것 같아요. 무대를 끝내고 나서 홀가분한 마음에 본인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모르고서 그냥 막 신나가지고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아, 나는 대상이라서, 아, 나는 금상이라서 다 무게를 딱, 우리 한복 입은 친구 참, 오늘 어떤 장르 불렀죠? 딱 누가 봐도 약간 형이랑 좀 같은 비슷한 그 장르인 것 같은데 느낌에. 혹시 트로트니? 아, 딱 느낌이 잘 불렀을 것 같아요. 근데 딱 무게를 딱 지키고서 제가 아무리 막 앞에서 그래도 나는 또 나중에 트로트 가수가 되면은 선배가 될 텐데 막 옆에서 재롱 아닌 재롱을 열심히 하는데도 쫙 무게를 지키고서 앉아있는 모습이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물 한 모금만 주실래요? 음. 우리 참가자분들도 나중에 이렇게 가수로 데뷔를 하고 나면은 어 이렇게 물 마시기만 해도 이렇게 팬분들이 박수를 막 쳐주시고 막 이래요. 너무 과분하게. 네. 이 맛에 막 가수하고 여러분들 불과 얼마 안 남은, 저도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흐를 줄 몰랐어요. 그 십구 회였으면 지금 벌써 한 십 년, 몇 년이요? 십, 십삼 년 전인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를 줄 몰랐습니다. 우리 참가자분들도 나중에 이런 멋진 팬분들과 함께 활동하실 날이 있을 겁니다. 어, 미네랄 워터네? 감사합니다. 이 앞에 계신 두 분은 여기 뭐 귀빈 분들이신가요? 네. 앞에 센터에 어, 어떻게 직책이 어떻게 되세요? 뭐 명찰도 없으시고. 아, 관장님이세요? 여기 옆에 보시면 아무것도 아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과장님. 네, 그래도 과장님과 관, 관장, 에? 과장님, 과장님과 관장님. 그래도 관장님이 조금 더 총괄이신가요? 다 똑같이? 그러면 이거 오늘 이 세 분, 앞자리에 앉아 계신 이 세 분, 우리 인천 청소년가요제를 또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고생하신 세 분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이럴 때 좀 일어나서 손도 흔들어 주시고 좀 하시는 거예요. 저 카메라 계속 돌아가잖아요. 이럴 때 좀 큰 박수를 더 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시의원님인데, 아니 금배지를 이렇게 가리고 계시니까 몰랐죠, 제가. 찬이, 찬이사랑 저 팬클럽인 줄 알았는데 계속 피켓을 열심히 들고 계셔가지고, 아니 본인 홍보 피켓을 흔드셔야 되는데 왜 제 찬이사랑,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장성수 의원님, 아유 감사합니다. 원래 원래 이런 자리에 이렇게 나란 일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좀 금방 인사만 하시고서 자리를 좀 떠나세요. 근데 끝까지 이렇게 결과까지 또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끝까지 자리해 주신 우리 장성수 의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머리, 머리만 가지실 텐데 머리띠까지 해주시고 프린수찬이라고 또, 또 김수찬 또 이러면 감동받잖아요. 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무쪼록 감회가 새로운, 올해 들어서 정말 감회가 새로운 그 무대인 것 같습니다. 인천 청소년 가요제 출신으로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참가자가 아닌 초대 가수로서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아, 뜻깊고, 어, 오면서도 굉장히 설레었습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 김수찬이 준비한 노래는요. 왜냐하면 또 시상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앵콜을 계속해서 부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쪽 왼쪽에서 별로 앵콜을 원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청중평가단이 아직까지 몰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 노래를 평가하려고 지금. 어? 아니에요? 아니지? 음. 몇 살이세요 혹시? 중, 오, 중학교 이 학년? 키가 몇이야? 백칠십팔. <laughs> 요즘 친구들 많이 크구나 키가. 어휴, 형보다도 이게 프로필상의 그 키는 음, 보지 말고요. 예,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프로필상의 키는 예, 거짓말. 하여튼 어, 좋네요. 하여튼 뭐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보내드릴까 합니다. 솔직히 트로트 가수라서 트로트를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기 청소년 가요제라서 나름 이 장르 저 장르 다 김수찬이 부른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요즘 또 금요일마다 매주 아홉 시 오십 분에 어제 방송이 되는데 오빠 시대라고 엠비엔에서 김수찬이 과분하게 심사위원으로 이렇게 청중평가단으로 이렇게 뒤에 앉아 있어요. 선배님들하고. 그래서 시간 나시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거기에 나오는 구창모 선배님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뺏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소리 질러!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이처럼 영원한 그대 보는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난 바보인가 봐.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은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감사합니다. 김수찬이었습니다. 마이크 좀, 예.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앵콜을, 예, 가장 짧은 곡으로 한 곡, 왜냐면 우리 참가자분들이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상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참가자분들을 응원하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김수찬의 안티가 오히려 노래 부르고서 욕먹는 상황이 네, 벌어질 수 있어 마지막으로 짧은, 가장 짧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반주 엠알 곡들 중에 가장 짧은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를 마지막으로 보내드릴까 하는데, 이제 앵콜이라는 게 참 받고 나서도 이게 호응이 안 나오면은 이 분밖에 안 돼. 이 분, 이 분 십 초인가밖에 안 돼. 그러니까 같이 좀 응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다 같이 하나 되는 마음으로 님과 함께 보내드리고 김수찬 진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참가자분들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길 김수찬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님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손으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 그럼 다 같이 불러볼게요. 멋쟁이 멋쟁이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오늘 인천 청소년 가운데 즐거우신 분들만 소리 질러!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다 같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예, 선배로서 멋진 축하 무대 함께해 주신 우리 김수찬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